오늘 그 예레미야 그 이십팔 장은 어, 참 선지자죠. 우리는 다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제 이야기를 하니까는 예레미야와 하나냐, 참 선지자인 예레미야와 이제 거짓 선지자인 하나냐가 각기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혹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았다고 하는 예언을 이제 선포하는 사건입니다. 어, 동일한 사건을 가지고 이스라엘의 장래에 대해서 정반대의 예언이 나왔죠. 정반대. 어, 똑같은 사건인데 정반대의 예언이 나왔어요. 그러니까는 둘 중에 하나는 이제 가짜라는 거죠. 가짜. 우리가 성경을 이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어, 하나님 예레미야가 전한 하나님 말씀이 이게 진짜이다. 그리고 하나냐가 전한 것이 이제 가짜이다라는 것을 이제 알 수 있습니다. 근데 하지만 이제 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건 같은 상황이 내 삶의 믿음 생활의 현실에서 나타나게 된다면은, 또 이제 우리 교회 안에서 그 일이 나타난다고 한다면은 이게 어떻게 분별이 될 수 있겠느냐라는 거죠. 이제 그런 일을 경험하게 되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경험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 교회에서 이제 뭐 그런 예언뿐만 아니라 교회가 이제 좀 커지고 사람이 많아지게 되면은 이단들도 들어오잖아요. 목사님께서 주일날하고 모든 공예배 때 말씀을 선포하는데도 불구하고 어, 새로 누가 성도가 들어와가지고 다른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 정말 그러한가 하면서 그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죠. 정말로. 그러니까 이게 진짜인가 가짜인가를 분명히 알려면은 뭘로 알 수 있습니까? 이거를 이제 오늘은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선포하는 사람이 우리 이마에, 뭐 제 이마에 제가 뭐 선한 목자 아니면 삯꾼 목자 이렇게 써 있는 것도 아니죠. 성도들 중에도 그렇습니다. 말씀을 받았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고 앞으로 이건 이거는 이렇게 될 것이고 저건 저건 저렇게 될 것이고 이렇게 하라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게 은사를 부정하고 그런 거하고는 또 차원이 다른 거죠. 이게 진짜인가 가짜인가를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는가 하는 겁니다. 그럼 오늘 본문에 나오는 참선지자 예레미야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과 거짓 선지자 하나냐가 하나님의 말씀인 양 전한 말씀을 살펴보면서 우리는 무엇을 가지고 어떻게 분별할 수 있는가 그 내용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냐가 회복을 얘기했죠. 이 년 안에 회복될 것이다. 뭐 포로로 붙잡혀온 사람은 다 돌아오게 될 것이다. 첫 번째로 우리가 살펴볼 것은 회개가 없는 회복은 없다는 겁니다. 회개가 없는 회복은 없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스라엘이 아이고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하게 될 것이고 칠십 년간 바벨론의 지배를 받게 될 것이다 라는 그 예언을 했습니다. 예언을 했는데 이것은 예레미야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말씀을 분명하게 예언한 것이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떠나있기 때, 떠났기 때문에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영적인 원리죠. 예언을 굳이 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영적인 원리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신 거죠. 다시 한번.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쫓던 신앙을 떠나가지고 이제 이방 우상을 숭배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방 문화의 관습에 젖어들었고 타락했고 그리고 음행을 행하며 하나님의 길을 버렸습니다. 무엇보다 그러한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여러 선지자를 보내셔가지고 경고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교만했고 강팍하여서 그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바벨론에 의해서 나라가 망하게 되었고 칠십 년간 바벨론의 포로 생활 그 치하에서 정말 아주 고된 일을 하는 것은 너무나 슬프고 두려운 일이었지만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은 그들이 어떤 신앙생활을 했는지를 알게 되면은 그냥 보이는 거죠. 이게 영적인 원리라는 게 있는 거잖아요. 영적인 원리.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인 원리라는 것이 어, 기도를 하지 않아요. 근데 응답받을 수 있나? 이거 영적인 원리잖아요. 기도하지 않는데 응답받을 수 없고 말씀을 보지 않으면은 점점 우리는 영의 양식이니까는 우리의 영혼이 메말라가고 이거는 영적인 원리예요. 근데 그 시기라는 것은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반드시 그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하나냐라는 선지자가 나타나가지고 예언을 해요. 근데 그 예언에 모두가 다 호응합니다. 호응. 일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일 절 말씀. 우리 일 절 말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 해 곧 유다왕 시드기야가 다스리기 시작한 지 사 년 다섯째 달 기브온 앗술의 아들 선지자 하나냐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제사장들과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어, 말씀 보면은 등장부터가 아주 그럴듯합니다. 누가 봐도 영락없는 이제 선지자예요. 하나냐가 어디서 예언을 했느냐면은 그의 곧 유다왕 이제 시드기야가 다스리기 쭉 한 다음에 선지자 하나냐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제사장들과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성전에서 제사장들도 있어요. 막 쫙 있는 거죠. 쫙 있고 백성들도 있는데 그 앞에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누가 딱 봐도 그럴듯해 보이고 뭔가 있어 보이는 거죠. 그 사람들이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이, 그런 걸 뭐라 그러죠? 뭐 이렇게 딱 치장을 하는 거죠. 치장을. 치장을 해요.
예를 들면은 이제 단에서 딱 설교를 하는데 뭐 저는 양복을 입기도 하지만 어, 교회에서 목사 성의 가운을 입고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교단마다 또 교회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동일한 사람인데 예를 들면은 이렇게 정장을 입고 하는 거하고 어, 정장을 입고 하는 거하고 <laughs> 그 뭐죠? 이게 좀 캐주얼하게 입고 하는 거하고 또 하나 어, 성의를 딱 입고 하는 거하고 성의를 입고 하면은 그렇게 뭐 그렇게 할 수 있겠죠. 제가 성의를 입고 하면은 좀 거룩하게 보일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경건하고 <laughs> 거룩하게 어, 그런 건 아니죠. 그런데 사람들의 심리가 다 그래요. 우리가 사람들이 뭐 교회뿐만 아니라 어디를 가서라도 이게 제대로 딱 격식이 있는 것 같고 뭔가 딱 이제 격식이 뭐 대단한 게 갖춰져 있으면은 우러러보는 마음이 있는 거죠. 어쨌든 하나냐는 정말 여호와의 성전에서 제사장들이 쫙 있는 데서 예언의 말씀을 선포했는데 거짓 예언자 하나냐가 어떤 말을 하나님의 말씀인 양 예언을 했느냐면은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제가 이 절 읽고 우리 성도님들이 삼 절 말씀 읽겠습니다. 이 절 제가 읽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일러 말씀하시기를 내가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꺾었느니라. 삼 절 시작.
내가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이곳에서 빼앗아 바벨론으로 옮겨간 여호와의 성전 모든 기구를 이 년 안에 다시 이곳으로 되돌려 오리라.
아멘. 하나냐가 예언한 게 뭐냐면은 정말 바벨론의 침공과 바벨론의 위협으로부터 너무나 고통받고 두려워하고 있는 백성들에게 다 해결된다. 빼앗겼던 거 다 가지고 온다. 회복을 이야기한 거예요. 너무나 듣고 싶었던 얘기, 회복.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면서 그 회복의 예언을 하기 전에 앞에 전제로 딱 깔아놨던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이 절 보니까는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일러 말씀하시기를, 어, 이렇게 말하면은 이건 아주 이 말씀을 아 이거는 하나님의 말씀일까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사람들이 죄 짓는 걸로 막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게 어, 죄 짓는 걸로. 여호와의 성전에 선지자의 이름으로 서 있습니다. 제사장들도 백성들도 그를 주목합니다. 그런 분위기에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일러 말씀하시기를, 예언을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딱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것으로 서두로 시작하게 되면은 그 다음에는 어떤 말을 해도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되었으니까는 모든 청중들은 믿어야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인데 안 믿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이게 참 무서운 거죠. 이게 정말로 바른 예언이었고 바른 하나님의 말씀이었으면은 너무나 복된 것이지만 바른 말씀이 아닌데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전제를 깔아놓게 되면은 하나님의 말씀인데 이거 안 들으면 어떻게 되는 거죠? 죄 짓는 거고 교만한 거고 불순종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런 일들이 지금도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죠. 거짓 선지자 하나냐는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이 탈취해간 여호와의 성전 모든 기구를 이 년 안에 다 가져올 것이다 라고 예언했어요. 그리고 지금 잡혀가 있는 포로들이 있는데 그들 모두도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될 것이다. 듣고 싶은 얘기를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딱 선포를 하고 그 예언을 해버리니까는 안 들을 수가 없는 거죠. 듣고 싶은 설교를 여호와의 성전에서 선지자라고 하는 사람이 외치니까는 이거는 다 아멘 아멘 하면서 미혹될 수밖에 없었던 거죠. 네, 반대로 선지자 예레미야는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의해서 망할 것을 예언하였고 무려 칠십 년간이나, 칠십 년이면 너무나 긴 세월 아닌가요? 칠십 년이면은 어, 제가 그 바벨론 포로기에서 태어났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제가 우리 성도님들도 칠십 년 그 중간에 태어났으면은 우리는 그냥 바벨론 사람이 되는 거예요. 민족이 말살되는 거죠. 그 언어가 막 없어지게 되고 그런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참 예언과 거짓 예언과 같은 일들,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말씀과 감동, 혹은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지만 사람 속에서 어떤 사람의 교만한 자아가 하나님이 되어가지고 스스로 하나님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쏟아, 쏟아내는, 하나냐도 그랬잖아요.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일러 말씀하시기를 내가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어, 받아서 이야기한다 라고 하는 거죠. 이런 일들이 어, 각 교회에서 그리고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도 일어나게 된다라는 거죠. 예언이 아니라 할지라도 어, 선포되는 설교, 하나님의 말씀도 동일합니다. 유튜브에는 이 시대같이 진짜 설교가 풍성한 시대가 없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동일한 목회자인데도 뭐 나라의 어떤 일에 대해서 하나님은 이걸 원하신다. 근데 하나님 또 이렇게 원하신다. 그리고 설교도 막 다 이렇게 다양한 설교는 하나님 앞에 은사로서 다양 좋은 것이지만 어, 진리를 놓고서 이게 더러, 전혀 다른 성경에 맞지 않는 해석을 내놓는다면은 그거는 정말 분별해야 되는 거죠. 성도가 절대 기억해야 되는 것은 믿음의 원리입니다. 회개가 없는 회복은 없다는 거예요. 어. 회개가 없는 구원이 있을 수 있을까요? 회개가 없는. 그래서 마지막으로 하나님 나라를 앞둔 분들이 있다면은 온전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회개하고 구원받은 그런 성도님들이라면은 정말 너무나 감사한 일이지만, 이게 딱 봤을 때 믿음이 너무 연약하고 구원의 확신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가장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믿는가, 무엇을 믿는가, 예수 그리스도를 무엇을 믿는가, 나의 죄를 사하시고 나를 구원하신 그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을 회개를 점검해야 되는 거죠. 나, 내가 죄인이라는 것과 정말 나의 모든 죄를 예수님께서 사하여 주시는가, 그걸 점검해야 되는 겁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떠나 너무나 죄악이 관영하여 심판에 던져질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맞고 있는데 선지자 하나냐는 그런 이스라엘 향해서 회복을 예언했다라는 겁니다. 회복을. 이제 두 번째로 우리가 살펴볼 것은 어, 멍해지는 이야기가 나오죠. 이제 그림이 멍해지는 이야기입니다. 이거는 예레미야가 죄의 멍에를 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예언하는 거죠. 이 멍에가 뭐죠? 바벨론에 의해서 망하게 될 것이고 칠십 년간 포로 생활을 할 것이다. 얼마나 무겁겠습니까? 그러니까 멍에를 지면서, 목에 멍에를 지면서, 나무 멍에를 지면서 예표로 보여줬는데 하나냐가 와서 그거를 확 분질러 버렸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이 년 안에 다 회복될 건데 무슨 말이냐. 이제 십삼 절 한번 보겠습니다. 너는 가서 하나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나무 멍에를 꺾었으나 그 대신 새 멍에들을 만들었느니라. 나무 멍에는 꺾을 수 있지만 새 멍에는 꺾을 수 없는 거죠. 변함없는 회개가 없을 때 돌이키지 않으면은 하나님의 심판은 그대로 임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예레미야가 목에 나무 멍에를 먼 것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예고였고 예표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냐가 그 나무 멍에를 꺾어버린 거죠. 그렇게 되지 않을 것이다. 거짓 예언을 다시 한번 선포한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거짓 선지자 하나냐의 망령된 행동은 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믿음의 모습이었어요. 그게 믿음의 모습.
하나님께서 죄값으로 우리들에게도 멍에를 매게 할 때가, 사실 우리가 사는 거 인생 자체가 <laughs> 다 멍에잖아요. 멍에. 뭐 아담과 하와 때부터 올라가야겠지만 어쨌든 우리도 어쩔 수 없는 하나님 앞에 늘 죄 때문에 연약하여 넘어질 수밖에 없는 죄인인데 멍에가 있어요. 멍에가 우리에게도 멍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죄값으로 인한 멍에를 매게 하실 때는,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늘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한번 봐야 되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바벨론에 망하게 하고 칠십 년간의 포로 생활을 걷게 하는 멍에를 매게 하신대요. 그러면 이때 그들은 어떻게 해야 됐죠? 회개해야 되는 거죠. 회개를. 그리고 회개도 하나님 앞에 계속 찾는 거죠. 뭐 응답받을 때만 구하고 두드리고 찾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회개할 때도 정말 하나님 앞에 깊은 회개를 하려면은 구하고 찾고 두드려야 돼요. 그럼 그것도 하나님께서 열어주셔서 정말 나의 모든 부족함과 연약함과 하나님 앞에 돌이켜야 될 회개의 것들을 이제 알게 하시는 겁니다. 그러한 신앙이 되면은 하나님께서 친히 하나님의 주권에 따라서 죄의 멍에를 벗겨주시는 거죠. 때가 되니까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 죄의 멍에를 벗게 되었습니다. 성경에 그런 이야기들이 많죠. 멍에를 매어 이제 멸망하게 되었는데 회개하였더니 그 멍에를 내려놓게 하셨던 사건, 멸망하시기로 작정하였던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하였더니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셨습니다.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려고 하셨던 하나님의 뜻이 이제 돌이키게 된 거죠. 진실로 회개함으로 멍에를 매는 자는 하나님께서 결국 그 멍에를 내려주십니다. 그것을 믿으시죠. 이제 멍에라고 표현했지만 우리 삶의 무게들이 있죠. 또 우리가 우리의 연약함과 또 그 연약함에 대한 훈련 때문에 겪게 하시는 일들이 있어요. 하지만 회개하고 거듭남으로 정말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로 나아가게 되면은 때가 되면은 그거 다 내려놓게 하십니다. 다 정말 내려놓게 하세요. 그거 믿고 나가는 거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죄의 멍에도 있고 삶의 멍에도 있고 내가 너희를 어떻게 한다고 하셨죠? 쉬게 하리라. 참된 평안, 참된 안식을 주는 거죠. 그럼에도 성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멍에를 지게 하시면은 그 멍에는 져야 돼요. 그 멍에를 감사함으로 지고 또 하나님의 뜻을 찾게 되면은 반드시 내려놓게 하십니다. 죄의 멍에는 어떻게 해야 그게 가벼워질 수가 있죠? 회개해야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회개해야. 어, 뭐 그런 경험들이 있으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아주 격하게 회개를 시키실 때가 있어요. 보통 이제 믿음 생활하면서 아주 성령을 강하게 체험할 때 회개가 터지는 경우도 많이 있죠.
그럴 때는 그 회개가 끝나고 나면은 그냥 내 영혼이 그냥 뭐 공기 같아요. 이렇게 아무 무게 없는 공기처럼 너무나 가벼운 거죠. 멍에가 이렇게 마음이. 또 우리에게 주신 멍에가 있어요. 죄의 멍에뿐만 아니라 십자가도 멍에죠. 우리에게 십자가도 멍에. 십자가의 멍에는 어떻게 져야 되는 거죠? 순종하고 감사하고 또 소명으로 하나님 의지함으로 그 멍에를 지게 되면은 그 십자가는 내가 진 것 같지만 주님께서 지시고 승리하셨기 때문에 반드시 감당하게 하시는 겁니다. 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삼십 절 보니까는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이게 내려놓음이죠. 내려놓음. 지고 있는데 가볍대요. 내려놓음이에요. 맡기고 가는 겁니다. 어, 사명의 길은, 나에게 주신 직분의 길은, 소명의 길은 맡기고 가는 거예요. 그냥 어, 맡기고 가는 겁니다. 세상에서 제일 무거운 멍에는 어떤 무게일까요? 어떤 멍에일까요? 죄의 멍에죠. 죄의 멍에. 근데 사람들은 그 죄의 멍에의 그 무게를 전혀 몰라요. 어, 특별히 세상의 불신자들은 그게 얼마나 나를 짓누르고 있는지 모릅니다. 어. 그러면서도 세상에서 인간적인 것을 이룰 것을 이루게 되면은 아주 하늘을 나를 것처럼 가볍다고 하죠. 가볍다고. 이제 말씀의 결론입니다. 저와 성도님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절대로 우리가 조심하고 착각하지 말아야 될 것은 어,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 어떠한 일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말씀을 정말 잘 알아야 돼요. 말씀을 알아야 되는 것이고, 말씀을 알게 되면은 우리가 알게 되는 영적인 원리들이 있잖아요. 영적인 원리들이. 근데 우리가 보통 때는 그것을 인지하고 있으면서도 실질적으로 내가 지금 기도하고 있는 바가 있어요. 내 삶에 무게로 느껴지는 고난의 일들이 있는데 그 해결책들을 그냥 얘기해 주면은 그래서 우리가 미혹되고 유혹되는 거죠. 어. 하지만 우리가 항상 어, 점검해야 되는 겁니다. 바라기는 저와 성도님들 모두 혹여 우리가 죄의 멍에를 회개를 통해 내려놨다고 하지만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하여서 죄의 멍에를 또 지고 가요. 또 이렇게. 그럴 때라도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엎드리는 겁니다. 다시 한번 엎드리고 또 저와 우리 성도님들에게 주신 어, 십자가가 다 있어요. 십자가는 그냥 순종과 감사입니다. 순종과 감사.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게 생명의 면류관을, 충성의 면류관을 너에게 주리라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믿고 순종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바라기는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니라 말씀하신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여서 어, 모든 멍에는 다 가볍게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죄의 멍에는 회개를 통해서, 나의 십자가는 순종과 감사, 그리고 주님께 다 맡기고 나아가는 의지함은 믿음을 통해서 가볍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믿음으로 날마다 승리하시는 우리 오직예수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